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 수요일, 수요일입니다. 어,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어, 연휴도 잘 보내시고 오늘부터 또 일상으로 돌아가죠. 어, 일상으로 또 돌아가셔서 어, 일을 하시면서 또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일을 하시고요. 오늘 택배 다 전적으로 다 보내드립니다. 오늘 택배 밀려있는 택배들 다 보내드리고요. 어, 오늘 열네 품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어, 일 번은 미금이고요. 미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도 좋고 지금 신화 양쪽으로 문이 잘 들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번에는 천종무지에 반성이 밀려있는 천종무지입니다. <coughs> 삼 번에는 유달산이고요. 유달산 두 쪽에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 번에는 동련입니다. 동련 작상태 좋고요. 전진신화도 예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 번에는 신불이고요. 신불, 어, 꽃이 아주 큰 대륜의 소심이죠. 오, 육 번에는 다도해이고요. 최상작입니다. 칠 번에는 소진이고요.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사만 원에 가져가십시오. 한쪽에 쫑대 안 하고 애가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금액 드립니다. 팔 번에는 입변 중합호이고요. 입변에 중합호이면서, 어, 중합으로 호가 잘 들어있죠. 입변이고요. 신화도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어, 구 번에는 입변호입니다. 입변호 중토로, 어, 중토로 무늬가 나오는 입변호입니다. 구 번에는 달마복련 아주 우람하죠. 촉수도 많고요. 십 번에는, 어, 한엽의, 한엽 두아목의, 어, 단엽입니다. 한엽 두아목 단엽이고 중뼈가 아주 부르죠. 두 촉의 신화가 아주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십이 번에는 입변 단엽입니다. 입변 단엽 신화가 크고 있고요. 어, 십삼 번에 입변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전진촉은 이렇게 지금 색발색이 계속 화려하게 지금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십사 번에는 두아이고요. 꽃을 확인한 둥글둥글한 두아이고, 어, 금액은 저렴한 금액, 어, 삼만 오천 원에 가져가십시오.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네, 열네 품종이고요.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맥명품 미금입니다. 미금 작상태 아주 좋고요. 무늬 색감 아주 좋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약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이 번은 천종입니다. 천종, 어, 반성이 잎가로 밀려 있고요. 어, 한 촉에, 전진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맥명품 유달산입니다. 단엽서반 유달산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맥명품 동련입니다. 동련 작상태 아주 좋고요. 어, 전진신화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맥명품 신불입니다. 신불 촉수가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 세 개 있고요. 각 촉마다 있습니다. 어, 올여름에 꽃대가 올라올 수 있겠고요. 꽃대를 올리셔서 또, 어, 대륜의 소심입니다. 꽃이 아주 하형이 아주 크고 대륜의 소심 신불입니다. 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맥명품 다도예입니다. 다도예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다도예 세촉이고 애가가 아주 굵은 애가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최상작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두화 소심 소진입니다. 두화 소심 소진, 어, 전진 한쪽에 쫑대 한쪽이고 자마가 슈팅하고 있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입니다. 뿌리 네 가닥에 벌브 하나 있고 또 자마 있기 때문에 자마가 볼록해지고 있기 때문에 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입변 중합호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중합호로 들어있죠. 입변에 중합호이고요. 전진신화도 지금 중합의 호로 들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입변이 아주 예쁜 중합호, 어, 세촉입니다. 세촉에 뿌리 가닥수 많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구 번에는 입변호입니다. 입변에 호로 잘 들어있고요. 어, 입변에 어, 호, 떡잎장에도 이렇게 중투에, 어, 중투무늬로 들어있고요. 어, 입변이 아주 예쁜 입변의 호, 중투로, 중투, 어, 중투의 입변호입니다. 어, 한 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십 번에는 금계달마 복륜입니다. 금계달마 복륜, 어, 촉수 다섯 촉에 아주 신화들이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죠. 신화들이 아주 예쁩니다. 색감도 좋고요. 뿌리 상태도 억수로 좋습니다. 애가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어, 뿌리 좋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한엽입니다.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한엽의 어, 입변이 중배가 아주 부르죠. 그리고 배골이 아주 깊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어, 한엽의 중배가 부르고 배골도 아주 깊고요. 어, 두 촉이고 신화 한 촉, 세 촉입니다. 뿌리 상태 억수로 좋고 자마는 각 촉마다 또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입변 단엽인데요. 어, 반성들이 들어있는 입변 단엽이고, 어, 약간 스크래치, 전진 쪽에 스크래치 조금 있지만 신화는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에 어, 이 가로 삼 반이 어, 밀려 있습니다. 네, 어, 전진 한 촉에 신화 한 촉, 애가 한 촉, 어, 뿌리 상태 좋습니다. 십삼 번에는 입변 호피반입니다. 입변이 호피, 입변의 호피반이고요. 어, 지금 전진초 색발색이 어, 지금 화려하게 색발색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빛을 좀, 햇빛을 좀 많이 주고 하면 어, 색이 점점 짙어지면서 항으로 진하게 들어오는 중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요. 자마는 밑달린 자마 제거하였고 위치 자리 잘 잡은 자마, 어, 각 촉마다 자마 한 개씩 있습니다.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십사 번에는 어, 꽃을 확인한 두아입니다. 두아, 어, 둥글둥글한 어, 두아이고요. 어, 두 촉이고 애가가 아주 굵은 애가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새뿌리 또 내리는 것도 있고요. 자마눈 하나 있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열네 품종 뿌리 확인해 보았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네, 일 번은 미금입니다. 미금은 아주 항산반인데요. 아주 전시작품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지금 품종 미금입니다. 어, 신화가 양쪽으로, 어, 무늬가 잘 들어서 성장하고 있고요. 어, 모주에도 무늬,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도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목대도 아주 굵습니다. 목대 아주 굵고요. 어, 신화도 아주 예쁘게 지금 양쪽으로 성장하고 있으면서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미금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어, 전시작품으로 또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어, 미금 한 잎장 이것은 살짝 이쪽에는 잘려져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작상태 우람하고 크고요. 종자목 해 보십시오. 어, 신화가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죠. 무늬 둘 다 잘 들었죠. 네, 어, 사이즈는 십삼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참 한 촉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다가 막 가격은 많이 내려졌습니다. 지금 세 촉이 되는데도 가격은 저렴하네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또 모델처럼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거는 천종입니다. 천종, 어, 천종은, 어, 단엽중투 천종이죠. 이거는 천종, 어, 무지지만, 어, 반성은 이가로 또 살짝 밀려 있고, 어, 무늬가 터진 촉에서, 어, 무지로 나온 촉입니다. 무늬에서 무지촉으로 나온, 어, 그 천종입니다. 어, 약간의, 어, 시로, 어, 비슷하게 살짝, 어, 들어 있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신화가 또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뭐 촉에는 한 잎 잘려져 있고 초세는 아주 예쁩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어, 또 배양해 보십시오. 천종무지, 어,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 칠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삼 번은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어, 단엽서반이죠. 목표, 목포, 어, 유달산 단엽서반입니다. 목포 서반이라고도 하죠. 유달산, 어, 등록품으로, 어, 되어져 있는 단엽서반 유달산. 지금 작상태 전진 전진이고요. 깔끔하고 전진 쪽 앞에, 어, 지금 신화가 아주 하나 여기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신화가 어, 이쪽에 포트 밖을 뚫고 나오기 전에 이제 신화가 지금 어, 핑크빛으로 약하게 이렇게 어, 어, 아주 핑크색으로 잘 올라오고 있죠. 네, 어, 신화가 두 촉에 신화 한 촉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어, 사이즈는 칠에 영 점 팔입니다. 칠에 영 점 팔이고요. 어, 금액은 어, 십팔만 원입니다. 종자목해 보십시오. 사 번은 동련입니다. 동련 지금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전진신화도 아주 색감이 무늬가 잘 들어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어, 무늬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어, 모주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동련입니다. 전 입장마다 지금 무늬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네, 어, 동련 종자목 하십시오. 어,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무늬 발색이 잘 되어 있는 동련입니다. 동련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발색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종자목 해 보십시오. 어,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십삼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신불입니다. 신불은 어, 대륜의 소심이죠. 어, 대륜의 하영 소심이고요. 어, 꽃이 아주 큽니다. 아주 어, 전시작품 때, 전시회 때 나오면 무조건 상을 타죠. 아주 소심이 아주 큰 대륜의 소심이기 때문에 어, 어, 전시회 때 나오면은 어, 각종 전시회 때마다 상을 타는 게 대륜의 소심 신불입니다. 신불 지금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올여름에 꽃대가 어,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촉수 다섯 촉 이렇게 성촉 네 촉에 신화 한 촉, 총 다섯 촉입니다. 어, 올여름에 한번 어, 꽃대를 유도하여서 꽃대를 올려보시고요. 내년에 전시작품을 한번 써보십시오. 다섯 촉에 또 자마가 세 개가 있고 촉수 늘리기 빠르겠습니다. 이십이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대륜의 소심 종자목 해 보십시오. 작상태 아주 또 좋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다도해입니다. 복륜복색화 다도해이고요. 지금 다도해는 어, 또 꽃이 아주 예쁘죠. 다도해. 꽃이 아주 예쁘다 보니까 좀, 어, 다도해는 인기 품목이고요. 어, 지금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세촉이고 애가신화가 아주 큰 굵은 애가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다도해 세촉의 애가신화 하나 이십팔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시고 꽃도 한번 또 피워보십시오. 최상작 다도해입니다. 작이 아주 크고 우람하고 좋습니다. 칠 번 소진입니다. 소진은, 어, 두화소심이죠. 두화소심 소진이고요. 소진은, 어, 잎이 단엽처럼 잎변이 또 단엽 같은 그런 잎변이죠. 어, 두화소심 소진, 둥글둥글한, 어, 두화의 소, 소심입니다. 두화소심 소진 종자목 해보십시오. 어, 사이즈가 작은 관계로 금액은 저렴하게 드립니다. 한쪽에 쫑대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어, 뒤에는 두 입장 쫑대입니다. 전진쪽은 입장이 깔끔하고요. 어, 소진, 어, 사이즈는 사에 영 점 육입니다. 사에 영 점 육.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이번에는 입변 중합호입니다. 입변 중합의 호로 지금 들어있고요. 어, 중배가 부르죠. 얘가 모주 모촉이고요. 얘, 어, 굵은 게 전진촉입니다. 어, 얘가 뒷대이고 얘가 전진, 그 다음에 신화 이렇게 있고요. 어, 전진촉에는 잎, 어, 중배가 아주 부르면서 중합으로 잘 들어있고요. 또 신화도 이렇게, 어, 중, 어, 중합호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합의 호로 지금 무늬가 들어서, 어, 성장하고 있고요. 어, 신화도 또 예쁘게 무늬가 잘 들어서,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합의 호로 들어있는, 어, 중합, 어, 어, 입변 중합호입니다. 네. 세력을 이제 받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번 촉, 어, 전진촉 다음에 이제 신화가 전진촉이 되는 거고, 얘가 원래 전진인데 이제 이 번 촉이 되는 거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촉 되는 겁니다. 네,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합호중토, 어, 종자목 해 보십시오. 두, 세촉이고 자마 하나 십삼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중합으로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는 중합호중투입니다.
네, 구 번은 입변호입니다. 중투로 가는 입변호입니다. 어, 입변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고 입변도 아주 예쁘죠. 입변이 아주 예쁜, 어, 그런 입변호입니다. 어, 육질도 좋고요. 어, 입변도 아주 예쁘면서 호로 잘 들어있죠. 그 다음에 어, 떡잎장에는 중투로, 어, 중투 입장으로 지금, 어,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네, 중투로 가는, 어, 입변호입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전진촉이고 신화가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입변호 종자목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촉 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하, 어, 입실하셔서 예쁜 입변, 어, 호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금계, 어, 달마 복륜입니다. 금계 달마 복륜인데요. 목대가 아주 굵고, 어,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촉수가 다섯 촉이면서 화려하게 지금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우람하니, 어, 감상미가 넘치죠. 감상미가 넘치고, 어, 색감도 아주 화려하고 또, 어, 책상에 하나분 정도는 있으면 난실이 흔, 흔하게 그냥 돋보이겠습니다. 어, 잎변도 아주 예쁘죠. 무늬 잘 들어있고요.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어, 금계달마 복륜 다섯 촉에 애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사에 일 점 이입니다. 어, 지금, 어, 여러 촉이다 보니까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한엽, 어, 단엽의 두아목입니다. 어, 한엽 입변 단엽이고요. 어, 둥글둥글한, 어, 중배가 아주 부르죠. 중배가 부르면서 굉장히, 어, 두아목으로 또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는, 어, 한엽 두아목 입변 단엽입니다. 네, 전진촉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쁘고 잎폭이 아주 예쁘죠. 네, 일 번 촉, 어, 이거는, 어, 뒷대촉이고요. 뒷대촉은 이렇게 이제, 어, 잎이 아주 직엽으로 서서 잘 오가져 있죠. 잘 오가져 있고, 어, 신화가 아주 예쁘게 또 아주 굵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굵게 성장하고 있고요. 어, 잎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잎변 단엽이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꽃과 또 엽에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어, 잎변, 어, 단엽, 두아목 잎변 단엽 두 촉이고 신화 한 촉, 총 세 촉입니다. 사이즈는, 어, 팔에 일 점 영입니다. 팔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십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중배가 아주 푸른 두화목 입변 단엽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입변 단엽입니다. 입변 단엽이고 이 가로는 어, 반성이 밀려 있죠. 전진신화 반성이 밀려 가지고 무늬가 이 끝에 살짝 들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성과 서반식으로 약간 무늬가 어, 밀려 있는 거, 신화에 지금 이 끝으로 어, 무늬가 밀려 있고요. 약간 이거는 어, 호, 어, 호피반식으로 지금 신화의 무늬가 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모촉에는 어, 스크래치 입장이 약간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어, 갈반 살짝 충원적 살짝 있고요. 어, 종자목 해보십시오. 입변단엽 두 촉이고 애가 하나 <clears throat> 사이즈는 오에 영 점 팔입니다. 두 촉에 애가 하나 오에 영 점 팔, 어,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어, 신화가 무늬가 지금 떨어서 성장, 호피식으로 지금 무늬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모조, 모촉의 잎이 깔끔하지 않은 관계로 금액은 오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어, 입변도 아주 예쁘고요. 무늬가 지금 뭐 촉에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전진촉에도 지금 무늬가 색, 발색이 아주 화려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무늬가 들어오는 쪽하고 이리 보면은 찐, 어, 이 끝은 진하고, 어, 이쪽에 전진 쪽에는 보면 무늬가 이제, 어, 색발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색발색이 들어오면서, 어, 무늬가 아주 잘, 어, 전진실하는 전 입장마다 화려하게 지금 무늬가 들겠습니다. 어, 모촉에도 무늬가 전 입장마다 지금 잘 들어있죠. 전 입장마다 잘 들어있고요. 어, 화려하게, 어, 여배품으로 또, 어, 입변, 어, 호피로 무늬를 화려하게 한번 빼보십시오. 전면에 지금, 어, 신화가 지금 무늬가 들어서 전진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어, 입변 호피반 종자목 해 보십시오. 입변 호피, 어, 두 촉이고 어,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어, 이십에 영 점 구입니다. 이십에 영 점 구이고요. 어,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무늬가 지금 화려하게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사 번에는 두아입니다. 꽃을 확인한 두아이고요. 어, 두아 꽃사진 어디 찾아서 어, 있으면 올리고요. 어, 꽃을 확인한 두아이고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어, 둥글둥글한 어, 두아입니다. 둥글둥글한 아주 둥글둥글한 두아이고 어, 두아 지금 촉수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잎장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애가시나 아주 굵은 애가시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잎은 잎변 잎엽으로 쭉 서 있으면서 두아빈 이렇게 오가져 있죠. 네, 어, 잎변 잎엽의 어, 무명 두아입니다. 두 촉이고 애가 하나 십칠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네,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금 저렴한 어, 난초들로 준비했고요. 어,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택배를 발송드립니다. 어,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어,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